안녕하세요. 2월 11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그 민수기 그동안 쭉 우리가 큐티를 통해서 들었는데요. 이제 맥락은 어느 정도 우리가 잡았을 것 같고요. 이제 뒷부분에 와서는 이제 거의 그 민수기가 이제 끝나가는데 어떻게 분배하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고 그러한 내용들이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그 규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던 규례들, 이러한 것으로 마무리하는 것을 민수기 이제 끝에 와서 보는데, 아마 오늘하고 내일 정도에 이제 민수기를 마무리하고 또 다른 성경으로 가서 또 쭉 살펴볼 계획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33장 50절에서 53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 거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파멸하며 산당을 다 회파하고 그 땅을 취하여 거기 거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산업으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니라. 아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이 부분도 중요하잖아요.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해야 광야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을 하고 애굽을 떠난 이후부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모세를 통하여 지속적으로 하신 거예요. 제대로 듣지 않아서 그렇지 하나님은 필요한 것, 그리고 살 수 있는 길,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자세하고도 정확하게 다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안 들어먹은 거지요. 이제 민수기 뒷부분에 와서 하시는 내용, 오늘 읽어드린 내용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모세에게 알려주셨는데 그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러주는 거지요. 너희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52절에 보면 그 땅 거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파멸하며 산당을 다 회파하라 이러셨어요. 아주 처절할 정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거민을 다 쫓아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섬기던 석상이나 우상이나 이런 걸 다 파멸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산당을 다 회파하라는 겁니다. 모든 우상, 그 가나안의 족속들이 섬기던 우상을 완전히 다 몰아내고 그리고 그 땅을 점령하고 차지하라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안전하게 거하면 하나님이 그 땅을, 가나안 땅을 <coughs> 약속한 대로 산업으로 주시겠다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coughs> 저는 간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말씀하신 분이 이렇게 모세를 통하여 알려주셨으면 그대로 하면 돼요. 거기에 이유를 붙일 필요도 없는 거예요. 자꾸 뭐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저거를 저렇게 해주세요, 이런 요구도 할 필요가 없어요. 말씀하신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잖아요. 하나님하고는 타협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사람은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특히 이스라엘은 그 말씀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자꾸 그것을 수정해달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협상하고 타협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것을 말씀하실 때 아주 너무나 힘들고 곤란하고 어려운 것을 말씀하신 적은 없어요. 다 감당할 만한 것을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은 물론 교회 생활 잘 해야죠. 예배 잘 출석하고 말씀 생활이나 기도 생활이나 헌신이나 이런 것들을 짜임새 있게 잘 해야 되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그런 것을 했기 때문에 그가 믿음이 좋으냐 하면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그런 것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그때그때 주시는 말씀 있잖아요. 하나님 편에서 보면 요구예요. 하나님의 요구 또는 명령, 이런 것을 잘 듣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믿음이라는 말입니다. 내 맘대로 하는 거 아닙니다. 말씀하신 분의 뜻대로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를 지으셨고 그분이 우리를 보내셨기 때문에 지으신 분의 뜻대로 보내신 분의 마음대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분의 뜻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리한 것을 요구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감당할 만한 것을 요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하셨으면 아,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구나. 이렇게 믿으라고 하는구나. 그렇다면 내가 이제부터 믿음을 이렇게 가져야 되겠다. 믿음 생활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 대신관계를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러한 것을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을 받아서 나를 고치려고 해야지. 나를 길들이려고 해야지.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에이, 하나님 어려워요. 고쳐주세요. 바꿔주세요. 해서 하나님을 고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꾸 잘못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지키기 어려우니까 하나님을 자꾸 고치려고 하고 하나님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바꿔야 되는, 내가 바뀌어야 되고 나를 바꿔야 되는데 하나님을 바꾸려고 하다 보니 무리수를 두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탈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한 거 어찌 보면 간단해요. 다 몰아내고 그 땅 거민들을 다 몰아내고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파멸하고 산당을 다 회파하라. 그러면 내가 그 땅을 다 너희에게 주겠다. 그냥 거저 공짜로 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여기 들어가서 잘 살아 이게 아니라 거기 가면 이상한 놈들이 있는데 너희들이 그들을 다 물리쳐라. 그리고 다 파괴시켜라. 그러면 내가 그 땅을 너에게 주겠다. 이거라 말입니다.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안 하는 게 문제고 거역하는 것이 문제라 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